열왕기상 십칠 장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사르밧 과부, 사르밧 과부가 등장하는데 네가 떡을 만들어서 나한테 조금 먹게 해주면 하나님께서 그 기름병과 그 다음에 밀가루, 가루통을 하나님이 채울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렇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사르밧 과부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밀가루통에 밀가루는 계속 채워지고 기름병의 기름은 이렇게 따로 내도 계속 기름이 병에 채워지는 거예요. 믿으시죠? 제가 인천, 제가 부흥사회 대표회장을 하면서 인천시청, 인천시청 건너편에 지하 주차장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출발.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저를 차를 삥 둘러서 가지고는 목사님 지금 열두 시 반에 출발해서 한 시간 반 만에 청평까지 못 간다는 거예요. 못 가도 가야지 어떡하냐. 그럼 열두 시 반에 출발해서 한 시간 반 만에 갈 줄로 알고 출발을 했는데 막 출발해서 가는데 제 차 기름이 떨어졌어요. 기름이. 차에 기름이 떨어졌어요. 기름이 떨어져 버려요. 기름이 불이 들어왔어요. 불이. 불이 딱 들어왔어요. 기름이 떨어져서 불이 딱 들어왔어요. 제가 그걸 이렇게 보는 순간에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님, 저는 갑니다. 복음 전하러 갑니다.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기름 넣을 시간도 없습니다. 주님, 저는 갑니다. 복음 전하러 갑니다. 여기에서 한 글자도 틀림이 없어요. 그렇게 하고 막 달려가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 하나님 기름 채웠잖아요. 달려가는 중에 제 차에 기름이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기름이요, 바늘이 쫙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우리 목사님들이 한 시간 반 만에 청평까지 하늘산 기도원까지 못 간다고 둘러서 가지고 나한테 그랬었는데 도착하니까 한 시 반이었어요. 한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강형진이라는 하늘산 기도원에 금요 두 시 담당하는 장로님이 계셨어요. 장로님이. 그 장로님이 저를 기다린다고 하늘산 기도원 딱 이렇게 들어가면 매점이 있는데 매점 옆에 그 계단 같은 데 앉아가지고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를 대놓고 장로님, 장로님, 장로님 일로 좀 와봐라고. 장로님 일로 좀 와보라고. 그랬더니 왜 그래요 목사님 이래. 장로님 이거 좀 보라고. 계기판, 기름 넣은 계기판을 좀 보라고. 그랬더니 왜요 목사님? 봐봐 장로님 기름 있잖아 기름. 그랬더니 그래요 장로, 목사님 기름 있네요. 아니 장로님 기름이 떨어졌는데 오는 동안에 하나님이 채웠다고. 그랬더니 뭐요 기름이 있구만요. 이렇게 하나님이 없는데 하나님 있다고 설교하는 목사는요, 사기꾼이에요. 그거는 욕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이 간증을 이렇게 하면 성도들의 반응이 반반으로 갈려서요. 처음에는 다 믿는다고 막 그래요. 다 믿는다고 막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 기름 채운 거 믿습니다. 믿습니다. 막 이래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한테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말을 하면 그때부터 사람들의 눈빛이 반으로 나눠요. 어떤 사람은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순뻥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요, 말씀대로 돼요. 그러니까 저는 설교하는 거예요. 믿으니까. 그래서 아, 우리 교회 암 환자가 둘이 있었었어요. 근데 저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는 말이 있어요. 그걸 믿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말씀 보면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잘라지지 않는데 열매 맺는 가지는 하나님 안 자른다 그랬어요. 이수길이라는 집사님은 대한항공에서 비행기를 고치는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암에 걸렸다가 두 번째 재발을 해가지고 전신에 암이 걸렸어요. 죽는다고 부인이 권미숙이라는 집사님인데 저한테 목사님 우리 남편 삼 개월을 넘기지 못하고 죽는데요 그랬어요. 근데 제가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말씀이. 그래서 이수길 집사님 죽고 싶지 않거든 열매를 맺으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절대로 제하여 버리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주일날 그렇게 만나서 아, 말씀을 드리고 수요일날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포천 실버타운, 포천 베어스 스키장 옆에 실버타운이 있는데 거기 우리 사모하고 우리 성도들하고 다 같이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신방 예배, 요양, 요양원이 있으니까. 갔더니 저만큼에서 목사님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목사님 그러면서 한 사람을 데리고 와요. 봤더니 율브리너처럼 생긴 삼십 대 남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그러면서 열매를 갖고 왔대. 열매. 전도해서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열매 맺으면 안 죽는다 그랬으니까. 제가 그 다음날 새벽부터요 더 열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암에서 반드시 고쳐주세요. 그리고는 그 다음 주일날 와서 포천 실버타운에 있으니까 거기서 다시 왔어요. 한 시간 걸려서 우리 교회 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확신이 와요. 집사님, 오늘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월요일날 병원에 가서 다시 전신에 검진을 했어요. 전이가 다 됐으니까. 근데 싹 났어요. 일주일 전에 전신에 퍼져서 의사가 남편이 죽으니까 준비하라고 이랬는데 그 다음 주일날 가서 일주일 뒤에 가서 검진을 받으니까 싹 나버렸어요.
저는 믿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내 믿음으로 안 되면 다른 사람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부탁을 하래요. 여호야김이 불을 태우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셔요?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나무 멍에를 메고 나가니까 그걸 꺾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쇠멍에를 만들어서 다시 목에 걸고 가라 이랬던 것처럼 성경책 불태워버리니까 다시 쓰면 되지. 책은 없을 수 있어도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은 안 사라져요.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하나님은 우리하고 달라요. 반드시 말씀 말씀대로 돼요. 말씀대로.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가 내게 이렇게 푹 와닿는 게 있어요. 그게 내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게 있어야 돼요. 쿡 와닿아야 돼요. 저는 내일 신방 예배를 가요. 부탁, 다른 교회에서 부탁이 왔어요. 그 교회 목사님이 천 목사님 오셔서 예배를 드려주셔야 되겠다고. 말씀이 그 전화를 받는 순간에 말씀이 딱 떠올랐어요. 그 준비를 해놨어요. 지금. 그 말씀 갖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반드시 절대로 말씀은 성경책 불태운다고 하나님 불태우시는 거 아니에요. 성경책 불태운다고 하나님 약속이 깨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게 주신 말씀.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거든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이 있어요. 오늘도 내가 붙들고 있는 말씀, 그 말씀대로 될 거야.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말씀 따라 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